칠곡은 지금 한 달 동안 칠곡 국제 트랜스 미디어 축제가 진행되고 있어.
트랜스 미디어라는 말이 매체를 초월한다는 뜻인데 칠곡의 이야기들이 다양한 종류의 작품으로 표현되어서 그렇게 불리는 거구나.
맞아. 예태미술관을 중심으로 진행된 메인 전시 땅의 시약에는 총 사 개국 열 명의 작가들이 참여했는데 니엡스상을 수상한 줄리엣 아그네를 비롯해 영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인 작가 톰 불의 신작도 만나볼 수 있어. 그리고 호국평화기념관 앞에 설치된 미디어 파사드에서 전시되고 있는 건 시공간의 기억이라는 미디어 아트 작품이야.
아까 꿀벌 나라 테마공원 앞에서 봤던 기리의 사진전도 그렇고 칠곡 사람들 사진 작품들도 너무 감명 깊었어.
한국전 참전용사 삼천여 명의 포트레이트를 찍는 작업으로 유퀴즈에 출연했던 라미 작가의 작품도 너무 감동적이었어. 전쟁으로부터 나라를 지켜낸 이들의 모습을 직접 마주하는 것 같은 경험으로 호국과 평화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었던 것 같아.
세계적인 작가들의 작품뿐만 아니라 칠곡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 칠곡 사랑 사진 영상 공모전 수상 작품도 만나볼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 제이 회 제삼 회 축제도 꼭 보러 와야겠어.